캉테, 아, 수비 한번, 아, 수아레즈. 아, 이거 재밌다. 어, 수아레즈랑 캉테 현재 그 둘이 좀 약간 높은 것 같아요. 로호도 괜찮은데 로호 영상이 찾아보기가 어렵더라고요. 오늘 분석은 수아레즈예요. 수아레즈. 요골 보면은 현재 수아레즈의 위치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수아레즈가 여기 있고 라키티치가 여기 있는데 볼이 여기 이렇게 딱 들어갔을 때 수아레즈의 첫 번째 움직임은 일로 뛰고 있어요. 지금 일로 뛰고 있어. 근데 라키티치가 이렇게 들어오는 걸 보고 수아레즈는 본인이 일로 가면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걸 알고 라키티치가 이렇게 가는 거를 보고 수아레즈가 순간적으로 움직이면 이렇게 돌아가요. 그러니까 그냥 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본인이 공간이 어디에 있는지, 공간이 어디에 있는지를 파악하고, 이 공간만 파악한 게 아니라 이 라키티치가 어디를 공략하느냐를 본 거야. 그래서 라키티치가 공략하는 공간을 말고 다음 공간을 어택하는 거죠. 이런 게 정말 중요해요. 스트라이커가. 그냥 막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선수가 어떤 공간을 파악하니까 나는 다른 공간을 파악하자. 이런 게 되게 중요한데, 이거 봐요. 와, 움직임이 참. 다시 한번 보여주면 수아레즈의 위치, 라키티치 공 들어가고 이렇게 가다가 지금 수아레즈가 라키티치가 여기 있는 거는 확인하고 여기 풀백이 있는 걸 확인하고 이쪽으로 가지 않고 돌아가는 움직임. 그래서 이 공간은 라키티치가 띄워주고 여기 있는 공간을 수아레즈가 먹어주는 거죠. 보세요. 아, 여러분들에게 주고 싶은 팁이 있는데 이건 질문이에요. 스트라이커는 어디 위치에 있는 게 좋을까요? 스트라이커는 이렇게 포백 라인이 있다고 치면, 포백 라인이 이렇게 있다고 치면 어디에 위치해 있는 게 가장 좋을까요? 스트라이커가. 그쵸? 스트라이커는 항상 두 명의 센터백 사이에 있는 게 제일 좋아요. 현재 센터백 두 명의 사이를 파고 들어가는 수아레즈죠. 그리고 볼이 들어왔고, 와, 이게 부스케츠 때 제가 언급했던 거랑 약간 비슷한데, 수아레즈가 여기서 공을 흘려가면서 여기서 보세요. 팔로 못 들어오게 견제를 하는 거 봐. 팔로 못 들어오게 견제해 주는 거. 이 공이 튀기고 올라오거나 이 공이 안정될 때까지라도 이 팔로 견뎌주면서 시간을 끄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게 골을 많이 넣는 스트라이커들이 잘하는 게 뭐냐면요, 여기서 부스케츠가 볼을 넣었어. 근데 여기서 골을 많이 넣는 스트라이커는 가만히 서 있지 않아요. 봐봐, 움직이잖아 이렇게. 그래서 현재 여기서 부스케츠한테 공을 받으려고 나왔는데 패스가 안 들어갔어. 만약에 이 패스가 안 들어가면 일반적인 스트라이커거나 좀 수준이 조금 낮은 스트라이커들은 여기서 아씨, 왜 나한테 패스 안 해? 아, 나한테 패스했어야지 왜 안 해가 되는데, 잘하는 스트라이커들은 이 선수가 다른 패스를 했을 때, 이 선수가 뛰어들어갈 때 이 패스에 반응을 하는 스트라이커. 보세요. 이 패스가 들어가는 거 보고 수비들이 내려가니까 공간이 어딨어? 여기 공간이 있는 걸 알고 뛰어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 공간에 뛰어들어가 주면서 그거를 또 기가 막히게 마무리까지. 그리고 요 상황에서 이제 슈팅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여기서 공이 이렇게 나왔을 때 수아레즈가 슈팅할 수 있는 데가 여기가 있고요. 여기가 있어요. 그럼 여기가 일 번, 여기가 이 번. 어디다 슈팅하는 게 더 좋을까요, 가족 여러분? 키퍼 위치에 따라이기도 한데 웬만하면 일 번이에요. 웬만하면 일 번. 이게 키퍼가 이 번에 가까우니까 일 번은 아니에요. 왜 일 번일까요, 그러면? 현재 골대를 가운데라고 치면 여기가 가운데잖아요, 이렇게. 그죠? 이 가운데를 기점으로 현재 이쪽에 있으면, 오른쪽에 있는 거라면 여기서 슈팅은 무조건 반대로 하라고 배워요. 이게 영어로 across the keeper라고 하는데, 반대로 차야지만 키퍼가 막았을 때 이게 튕겨나오는 각도가 이쪽으로 튕겨나오거나 이쪽으로 튕겨나오는 강, 가능성이 많아. 그러면 반대쪽 윙어가 들어오면서 이거를 주워 먹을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는데, 일 번, 여기서 이 번 쪽으로 차면은 슈팅을 때렸을 때 키퍼가 막으면 주로 아웃이 되는 경우가 많아. 그러니까 코너킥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코너킥이 되는 경우가 이렇게 때리면. 그래서 이번에 때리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여기서 이제 일로 때리는 척 하면서 이쪽으로 때려서 골이 들어갈 수는 있는데, 이 번에다 때렸을 경우에는 코너킥이 될 가능성이 많지만 일 번에다 때렸을 경우에는 튕겨 나오는 거를 우리 팀이 들어오면서 주워 먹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항상 항상 골키퍼를 가로질러 때리라고 배워요. 축구할 때. 골키퍼를 슈팅을 가로질러 때려라.
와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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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이제 요게 이제 한 단계 높은 선수예요. 요거 방금 제가 방금 슈팅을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죠? 요 상황에서 아까 말했던 게 여기가 일 번이고 여기가 이 번인데 제가 어디다 때려야 된다 그랬죠? 이 골대 가운데라고 치면? 그죠? 그럼 사실상 여기서 수아레즈가 가로질러서 때렸어야 되는 거죠. 그죠? 그쵸? 이게 정, 그거예요. 이게 정석이에요. 정석. 근데 여기서 이제 왜 수아레즈가 세계적인 선수고 왜 수아레즈가 정말 골을 많이 넣는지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요. 이 장면 잘 보세요. 현재 움직임부터 보시면 이렇게 나왔다가 그냥 이렇게 뛰어들어가는 게 아니라 나와서 살짝 이렇게 감겨지면서 들어가. 우선 첫 번째로. 그래서 업사이드에 일단 안 걸려요. 일단 이게 첫 번째 수아레즈 움직임이 좋은 이유예요. 살짝 걸쳐서 가로질러 뛰고 공이 지금 들어오고 있고 공이 여기 있으면 대부분의 선수들은 뭐를 할까? 대부분의 선수들은 공을 보죠. 공을 보기 바쁘고 급한 상황이 되기 바쁜데 지금 수아레즈는 일 번으로 때릴지 이 번으로 때릴지를 선택하기 전에 골키퍼의 위치를 확인을 했어. 여기서 방금. 그래서 골키퍼의 위치를 확인을 했기 때문에 공이 흘러나오는 걸 보고 수비수가 여기 있는 걸 보고 가로질러 때렸을 때는 수비수한테 블록당할 가능성을 알고 니어 포스트를 선택한 거죠. 이게 다른 거야. 그러니까 이게 세계적인 선수고 아닌 거의 차이인 거예요. 이게 그냥 여기서 일반적인 스트라이커들, 조금만 할 줄 아는 스트라이커들은 이렇게 나왔다가 이렇게 뛰어들어가서 업사이드에 걸릴 가능성도 많은데 이 선수는 수아레즈는 나와서 바로 뛰는 게 아니라 나와서 살짝 감겨주면서 뛰죠. 그래서 일단 업사이드에 걸리지 않고, 두 번째는 볼이 이렇게 올 때 이 볼은 어쨌든 이 선수나 이 선수한테 커트를 안 당했단 말이야. 커트를 안 당했으니까 볼은 어차피 여기까지는 올 거야. 그러니까 볼을 볼 필요가 있을까 없을까? 없죠. 볼을 볼 필요가 없는 거야. 왜냐면 이 두 선수는 지나갔고 볼은 어차피 올 거니까. 그래서 여기서 수아레즈가 잘한 게 뭐냐? 순간적으로 키퍼의 위치, 그 다음에 수비수의 위치를 본 거야. 그래서 볼이 충분히 이쪽으로 왔을 때 본인이 들어가면서 슈팅을 이쪽으로 하면 수비수가 와서 커팅을 할 수 있다라는 걸 판단을 한 거죠. 근데 이거를 그래서 니어 포스트로 지렸다, 지렸어. 그죠? 와, 진짜 대단하다. 여기서도 또 수아레즈 칭찬해주고 싶은 이유가 뭐냐면 패스 주고 수비수가 나오는 걸 보고 역으로 뛰어들어가는 거 봐.
그래서 본인이 드리블을 해서 상대방의 시선을 끌어놓고, 끌어놓고 빈 공간에 있는 메시를 보고 패스를 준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게 패스를 주고 체크를 했어. 지금 체크했어. 어, 얘네 둘 뛰어나오는데 얘가 여기 있으니까 오프사이드에 안 걸리겠구나. 아, 내가 뛰어들어가자. 그리고 짠. 나이스 패스, 나이스 마무리. 그래서 이게 여기서는 솔직히 말하면 수아레즈를 칭찬할 게 아니라 난 네이마르를 너무 칭찬해주고 싶어. 수아레즈가 이렇게 도는 거를 확인하고 네이마르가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면서 수비를 데리고 가주는 거 봐. 와, 이거는 골은 수아레즈가 넣었지만 칭찬은 네이마르가 받아야 돼. 여기서 나는 솔직히 수아레즈를 칭찬을 해주고 싶어. 아니 어디 있는지, 공간이 여기 내게 얼마나 있는지, 얘네 관계가 얼마나 얘한테로부터 떨어져 있는지를 확인하는 거야. 고개 돌리면서 지금. 왜냐, 자기한테 패스가 들어오려면 시간이 걸리고 얘가 심지어 패스를 주더라도 오는 시간 안에 한 번 더 확인을 하는 거지. 그래서 고개를 돌렸고 아다투란이 뛰고 이 공이 자기를 넘어가는 걸 보자마자 움직임. 그리고 마무리. 유튜브에 SPT 저희 이제 채널 치시면 나오니까 여기 들어와서 구독 좀 꼭 해주세요. 구독. 구독을 해주신 분들이 이제 뭐, 뭐가 다르냐면 저희가 지금 분석 방송이 어떻게 되냐면 어 가끔씩 해요. 이, 삼 일에 한 번씩 하는데 일단은 유튜브로 라이브를 켜요, 제가. 그래서 페이스북으로 라이브를 키는 게 아니라 유튜브로 방송 라이브를 키는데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알림을 설정해 놓으시면 제가 페이-, 유튜브로 라이브를 켰을 때 알림이 가고 거기에 한 스무 분 정도가 들어오세요. 그러면 스무 분이 들어오셔서 이제 말씀을 하시는 거죠. 스무 분이 아, 여기 분석해달라, 누구 분석해달라 이렇게 말이 나오고 그 말이 나온 것 중에 하나를 이제 제가 선택을 해서 바로 분석을 하는 거예요. 페이스북으로 넘어와서. 그래서 뭐 자주는 못하지만 이틀에 한 번 혹은 삼 일에 한 번은 하루에 한 시간이라도 꼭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하루에 한 시간이라도. 그러면 저는 이만 이제 오늘 방송 끄, 끄겠습니다. 여러분도 주말 잘 보내시고요. 내일도 질축하세요. 질축. Train like pros.